오늘 주제는 이걸 사는게 좋을까 아니면 돈 낭비일까 어떻게 생각해? 라는 주제를 가지고 유튜브 스트리밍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와인 아로마 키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와인을 즐겨 마시는 분들이라면 와인엔 다양한 향, 아로마, 풍미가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뭐 셋 다 뭐 비슷한 말이긴 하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향, 내가 경험해 본 향, 내가 체험을 해본 향이라면 그 향을 찾아내고 무엇인지 체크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접하기 힘들고 외국 재료이거나 아니면 가격이 비싸서 혹은 고급 레스토랑에 파는 음식 식재료이기 때문에 맡지 못하거나 경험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향을 맡았을 때 뇌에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향이랑 비슷한 향이 뭐였지? 아, 내가 최근에 먹었던 멜론 향이랑 비슷하네. 내가 최근에 맡았던 그 무슨 꽃밭의 꽃향이랑 비슷하네. 라면서 찾아내고 공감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잘 모르는 향이거나 어, 뭔가 되게 긴가민가한 향일 경우에는 그것을 표현하는 언어를 만들어내기 굉장히 어렵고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혹은 소믈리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와인 아로마 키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최근에 코엑스에서 열렸던 주류 박람회에서 갔을 때도 딱 한 곳에서 아로마 키트를 팔고 있었는데요. 가격이 솔직히 굉장히 비쌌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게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이었고요. 향은 오십 가지인가 육십 가지 정도 됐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 아로마 키트에 관련돼서 질문한 것 몇 가지 들었는데, 모든 향이 다 다르고 차이가 명확하냐 라는 질문에 판매자는 네라고 대답을 했고, 이 뚜껑을 오픈했을 경우 최대 얼마 동안 유지가 되는지, 혹시 이게 반영구적인 건지에 대한 질문에는 뚜껑을 여는 즉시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 육 개월까지만 지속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최대 삼십만 원이라고 해보죠. 삼십만 원짜리를 육 개월 동안 쓴다? 그게 과연 괜찮은 소비인지 아닌지에 대한 질문이 첫 번째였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내가 먹는 식생활이 언제나 똑같고 변화가 크지 않다면 도전을 해볼 만하다라는 것이 저의 첫 번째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와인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다, 와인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경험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저는 추천을 합니다. 특히 와인이 아무래도 고급 주류이기도 하고 들어왔을 때부터 문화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 개월에 삼십만 원? 누군가에겐 와, 그 돈이면 내가 이걸 이걸 할 수 있지, 그 돈이면 차라리 다른 걸 하겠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에겐 아, 비싸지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어 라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이제 해외여행이 좀 현재 어려워진 지금 시점에서 와인이 갖고 있는 특유의 향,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경험하기 위해서 지불하는 가격이고, 그것이 나에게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가격, 아니면 내가 한번 눈 딱 감고 지를 수 있는 가격이라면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제 첫 번째 질문에 다, 대한 답이고요. 두 번째는 비슷한 질문인데, 와인 소믈리에 잔 세트가 있는데 이걸 구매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일반 잔을 구매할지, 차라리 그 돈에서 좀 더 더하던지 빼던지 흔히 말하는 고급 와인잔을 사는게 좋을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일단 이 질문에 대한 답도 첫 번째랑 비슷합니다. 내가 소믈리에가 되고 싶거나 와인을 통해 좀 더 깊은 경험을 해보고 싶다면 네, 지를만 하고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이제 와인 소믈리에 잔 세트를 검색하면 이것도 가격이 제법 만만치 않더라고요. 와인잔의 가장 유명한 모델 중 하나가 리델인데, 리델은 잔 하나 가격만 해도 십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가 제법 됩니다. 각 포도 품종에 맞는 와인잔을 하나씩 하나씩 구매하거나 세트로 된 것을 구매만 해도 가격이 육십에서 팔십까지 가는 경우도 보았고요. 이게 팔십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공수해오는 것으로 가격이 좀 더 비쌌습니다. 어쩌면 세금이 붙기 때문에 조금 더 비쌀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 스트리밍하는 당신은 고급잔 혹은 와인 소믈리에 잔 세트를 사용하고 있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스트리밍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스팀이 없는 스테인리스, 흔히 말하는 막글라스라고도 하죠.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거를 마신다고 해도 어, 맛이 뭔가 떨어지거나 와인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없거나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형이 와인 잔 세트를 질문하면서 동시에 그렇다면 요즘에 고가의 와인잔들도 있는데 일반 잔과 고급 잔의 차이가 있냐? 라는 질문에 저는 솔직히 잘 모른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현재 고급 와인잔, 흔히 말하는 십만 원이 넘는 잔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사서 경험해보라 라는 말밖에는 할 수 없고요. 예, 다른 유튜버들이 와인잔 스트리밍을 하는 것을 보았을 때, 어, 한 사람들은 확실히, 어, 싸구려 잔에 비해서 입에 닿는 감촉이 다르다든지 향이 조금 더 모인다는 거라든지 아니면 아무래도 싸구려보다 비싼 걸 썼기 때문에 뭔가 분위기, 기분이 좀 더 업된다 라는 다양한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와인잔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느낄 수 있을 정도면 정말 좋은 와인잔일 테지만 그렇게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느낄 수가 없다면 제가 쓰는 스테인리스 그런 막글라스를 써도 저는 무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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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컵에는 드시지 마세요. 집에 있는 물잔 괜찮습니다. 싸구려 와인잔 네 괜찮습니다. 다이소에 있는 뭐 일, 이천 원짜리 네 괜찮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절대로 종이컵에는 드시지 마세요. 왜냐하면 종이컵은 와인의 향과 맛, 와인이 가지고 있는 내가 느끼고 체험해야 될 것들을 반 이상으로 깎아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향은 모이지도 않고 맛은 제대로 느낄 수도 없고 향이 날 듯 말 듯 이게 나는 건지 마는 건지 마치 코 막고 와인을 마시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그 형은 이제 막 와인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주위에 와인을 잘하는 사람이 몇 없다 보니 저에게 조언을 구하게 됐는데요. 그 중에서 이 형이 요즘 제일 고민하는 게 와인 자격증을 따야 할지 와인 전문 학원을 반드시 가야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것입니다. 이 대답도 솔직히 비슷합니다. 내가 그 학원비를 지불할 수 있을 만큼의 여유가 되거나 아니면 와인이 너무 재밌고 즐거워서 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네, 괜찮습니다. 꼭 소믈리에가 되고 싶어서 따지 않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내 즐거움, 내 행복, 내 취미생활을 위해서 저는 얼마든지 지르는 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격이 그렇게 싼 것은 아닙니다. 예전에 와인 학원 하면 제일 먼저 뜨는 일 등, 이 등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되게 유명한 사이트를 들어가게 됐는데 레벨 일, 이 단기 속성반 이런 걸 했을 때도 최소 백만 원이 넘어갔고 시험비는 또 따로 내야 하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시험비 또한 어, 저렴한 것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이 형이 또 질문한 게 아니 와인 학원을 가야 한다면 내가 도대체 뭘 위주로 배워야 되지? 내가 어떤 거를 배우고 싶어서 하는지 난 솔직히 잘 모르겠다. 그냥 갈까 말까 나는 고민 중이다. 라는 질문도 같이 해줬는데요. 일단 와인 업계의 용어를 익힌다, 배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와인의 바디감이라고 해보죠. 와인 바디감은 라이트, 미들, 그 다음에 풀 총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바디감은 와인이 입 천장에 닿았을 때 드는 느낌을 말하고, 산미는 와인을 입안에 머금었을 때 양볼에 닿는 느낌을 의미합니다. 바디감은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산미는 어, 솔직히 저도 어떻게 표현하는지는 잘 모릅니다.
저는 그저 순하다, 뭐 중간이다, 날카롭다 라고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이것은 제 표현 방식이지 와인 업계에서 쓰는, 전 세계에서 공용적으로 쓰는 표현법은 아니죠. 이렇듯 와인의 언어를 배우고 표현할 수 있는 방식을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로 와인에 관련된 인맥들을 만날 수가 있고 그 인맥들을 늘릴 수가 있죠. 아무래도 와인 마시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걱정 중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내가 현재 이 A라는 와인을 만 원을 주고 마시는데 나는 솔직히 이거 좀 더 싸게 마시고 싶다. 이 와인이 너무 맛있어서 나는 박스채로 구매를 하는데 아 너무 부담이 돼. 솔직히 주위에 와인 가게를 운영하거나 잘 알거나 좀 싸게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솔직히 좀 박스떼기로 좀 더 많이 사서 마시고 싶다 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이렇듯이 와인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저는 이것에 해당되지 않습니다만 제게 질문했던 지인형은 술을 굉장히 잘 마시는 편입니다. 뭐 주량도 굉장히 높은 편이고 오랫동안 천천히 와인을 마시는데요. 와인 학원에 가게 되면 다양한 와인을 시음을 해보게 됩니다. 아, 물론 내가 원하는 만큼 마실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다양한 와인들을 마심으로써 아, 내가 좋아하는 맛이 무엇이고 내가 싫어하는 맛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세 가지가 공감이 되고 어, 그 정도면 난 진짜 좋은데? 라고 한다면 와인 학원에 가는 것을 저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일단 저의 경우에는 와인은 배우고 싶은 것이 아니라 마시고 싶은 와인입니다. 뭐 맛이 어떻든 뭐 향이 어떻든 그것이 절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 레이블이 이쁜데? 어? 내가 지금 만 원이 있는데 만 원 중에 이게 제일 좋은 거라고? 그럼 마셔봐야지. 이런 식으로 싸구려, 중간, 고가 논할 거 없이 내가 마시고 싶다? 내가 돈이 이만큼 있다? 라고 했을 때 내가 마시고 싶은 와인을 저는 마시는 편입니다. 물론 고가는 <laughs> 너무 비싸서 마시지 못하지만요. 이렇듯 내가 와인에 대해서 좀 더 배우고 싶고 알고 싶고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싶고 와인의 인맥을 늘리고 싶다면 와인 학원은 정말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형. 잘 들으셨다면 저도 기분 좋습니다. 근데 제 유튜브 스트리밍 들어오셔서 채팅을 남겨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laughs> 저도 이 유튜브 스트리밍을 짧게 준비하면서 그 다음에 제 생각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나에겐 아니, 이런 게 고민거리인가? 이게 꼭 궁금할 내용은 아니지 않나? 아니 그냥 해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고민이 되고 결정을 어떻게 내려야 될지 정말 힘든 것이라는 걸 알게 되어서 저한테는 좀 신기하고 재밌고 제 생각을 좀 더 명료하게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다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 외출하시는 분들이라면 우산 잘 챙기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까지 대체 연휴일인데요. 다들 피곤한 몸 피로를 잘 풀어주시고요. 식사를 아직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도 제 유튜브 스트리밍 들어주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로맨틱 와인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시음은 없고요. 소통 내용만 전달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더 알고 싶은 내용, 궁금한 내용, 혹은 전에 이런 내용을 말했던데 이 내용에 좀 더 보충을 해주세요 하는 것이 있다면 이번 주에 올라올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 주제를 가지고 스트리밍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기분 좋은 하루, 시원한 하루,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트리밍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